아, 보니까 저기 교황님도 와 계시네요.
교황님 오셨고요.
예, 교황님.
네.
아, 예. 교황님도, 예. 아, 저희가 오란 말씀 안 드렸는데, 예.
초대도 안 했는데.
아, 너무 반갑습니다. 교황님 소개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예, 안녕하십니까. 전 작년에 <laughs> 신부님과 함께 리스본 같이 다녀왔었던 그 일행 중에 한 명인, <laughs> 네, 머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머시도 있네요. 네.
좀 어떤 차림으로 가서 응원을 드릴까 고민을 좀 했는데, 저희가 평소에 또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 또 아버지의 아버지를 해야 되겠다.
네. 네네. 아, 네.
그런데 예수님은 좀 오바인 것 같다.
네네.
<laughs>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.
네. 근데 그 소품이랑 이거 준비를 어떻게 다 하셨습니까?
뜨자마자 에서 직구를 했습니다.
터진 문제예요.
아, 이 정도로, 예.
아마존에서 네, 소품 따로, 옷 따로, 다 따로.
네.
<laughs>
얼마 드셨어요?
비밀입니다.
네. <laughs>